예, 합격생 영철이 형의 공무원 수험 방송국, 제가 지방직 시험장에서 꿀팁 네 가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도 직접 뭐 경험상 체득한 방법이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첫 번째, 응시표 붙이기입니다. 여기 책상 위에 화면을 보시면 좌측 상단에 응시표를 반을 접어 놓고요. 그 다음에 신분증을 같이 어, 집게나 클립이나 아니면 테이프로 응시표와 같이 붙여놓는 게 좋습니다. 시험 감독관께서 제 응시표나 신분증을 검사할 때가 있거든요. 그때 또 꺼내드리고 이걸 보여주는 동안에 나의 독해 집중력이 사라져버리면은 그것도 로스, 손해이기 때문에 이렇게 아예 좌측 상단에 감독관이 편하게 볼 수 있도록 세팅을 해놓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 긴팔 챙기기입니다. 긴팔. 우리가 유월 여름 시험이기 때문에 어, 냉방이 세게 가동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얇은 긴팔 같은 거 뭐 이런 거 하나 챙겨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요 컴퓨터용 사인펜인데 컴퓨터용 사인펜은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떼굴떼굴 굴러가지 않도록 저는 이렇게 어, 꼭다리가 있는 이런 컴퓨터용 사인펜에 이 굵기 같은 경우에도 처음엔 되게 뾰족할 겁니다. 뾰족할 건데 이렇게 콱 눌러서 조금 뭉툭하게 만들어주고 마킹할 때도 한 번에 쭉 예, 굵게 해서 여러분들 동그라미 치는 시간도 절약할 수 있도록 오엠알 카드에 그렇게 좀 뭉툭하게 해주는 그런 센스 좀 발휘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어, 제가 드릴 수 있는 것, 국어, 영어, 독해, 워밍업. 여러분들의 뇌를 좀 예열하고 실제 시험에서 독해 자신감을 얻도록 제가 입실 지문, 여러분들이 안 풀어봤을 만한 음, 기출문제, 기출 독해를 가지고 여러분들께 최근 출제 경향에 맞춰서 제가 네이버 카페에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작년 국가직 지방직부터 이렇게 제공을 하기 시작했는데 작년에 제가 올려드린 자료 참고해도 충분하고요. 제가 시험 전 음, 목요일 오전 중으로 제 네이버 카페 영철공방 수험정보 자료실 게시판에 제가 올려드릴 테니까 참고하셔서 여러분들 실제 독해에서 도움이 되기를, 그리고 자신감 얻기를 바랍니다. 어, 그간 정말 열심히 노력해 오셨습니다. 어, 여러분들 하루하루 묵묵히 어, 힘든 과정들 잘 수행해내셨는데 실제 시험에서도 어, 그런 노력들이 결과로 이어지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정말 하고 싶은 게 되게 많았을 텐데 어, 수험생활 하느라 꾹 참고 못해온 것들이 많았을 겁니다. 어, 이번 주 토요일 시험 끝나시고 여러분들 푹 쉬시고 그간 못 누려왔던 자유를 여러분들 편하게 누릴 수 있는 나날이 오기를 기대합니다. 시험 결과도 같이 좋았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